오랫동안 병으로 고통당하고 사람들로부터 고립되어 있었던 그런 사람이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온몸에 나병 들린 사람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병의 증상에 대해서 묘사하고 있는 겁니다. 온몸에 나병 들린 사람. 그런데 온몸에 나병 들린 사람이라는 이 증상의 뒤에는 이 사람이 홀로 감당해야만 했던 우리의 눈에 잘 보이지 않는 세월이 있어요. 나병이란 어느 한 군데 발병해서 이것이 점점 점점 퍼져나가는 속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손가락 발가락 마디가 조금 이상하다, 감각이 좀 둔해졌다 이런 느낌이 있다가 이것이 점점 퍼져나가고 그리고 그 상처가 점점 더 심해져서 시간이 지나면 손가락 마디가 떨어지기도 하고 그리고 그 병이 코끝에 가서 코가 문드러지기도 하고 시력을 잃기도 하는 그런 무서운 병이죠. 그런데 오늘 이 표현에 온몸에 나병 들렸다라고 했으니 이 사람이 이 병으로 앓았던, 고통당했던 그 절망의 세월을 우리는 잘 알 수 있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나병은 이 당시에 사회적으로 격리되는 그런 병이었습니다. 이 당시뿐만 아니라 지금도 마찬가지이지요. 사회적 관계가 단절된 채 자신에게 찾아온 이 병이 자신의 온몸을 점차로 갉아먹어 가는 것을 눈으로 목도해야만 하는 끔찍한 세월을 이 사람이 얼마나 오랫동안 견디고 있었는지 우리는 짐작도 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겉으로 보면 증상으로 놓고 보면 온몸에 나병 들린 사람 이렇게 한 줄로 묘사할 수 있지만 이 사람의 인생 안으로 들어가서 보면 이 사람이 홀로 감당해야만 했던 그 좌절의 시간과 홀로 흘려야만 했던 눈물의 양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온몸에 나병 들린 사람이라는 이 간단한 표현 하나를 보면서 우리가 우리 인생을 생각하게 됩니다. 사람들은 겉으로 드러나는 나의 모습, 겉으로 드러나는 나의 행동만을 봅니다.
그래서 아, 저 사람은 이런 사람이야, 이 사람은 저런 사람이야 라고 한 줄로 평하기를 좋아합니다. 사람들만 그런 게 아니고 우리도 그러합니다. 우리도 다른 사람 볼 때 그렇게 아, 저 사람은 이런 사람이야 라고 한 줄로 표현하고 그것이 전부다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이 있죠. 그런데 한 사람의 인생은 그렇게 한 줄로 한 단어로 표현할 수 없는 것입니다. 내 눈에 보이는 그 사람의 한 줄로 표현되는 그 말과 행동은 사실은 그 뒤에 수십 년의 이야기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는 말 한마디, 우리가 짓는 표정 하나, 나의 태도 하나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내가 하는 말 한마디에도요, 내가 여태까지 살면서 내가 경험하고 내가 받았던 여러 가지 이야기들, 그 속에서 내가 가졌던 때로는 기쁨이, 때로는 슬픔이, 때로는 환희가, 때로는 좌절이 우리 속에 다 담겨 있고 녹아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사람들은 그것을 잘 알지 못해요. 내가 그 사람의 사연을 다 알지 못하는 것처럼 다른 사람들도 내 사연을, 내 사정을 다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의지의 대상이 아니라 사람의 대상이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누구도 나를 다 알아줄 수 없고 모든 사람은 다 나에 대해서 어느 한 부분은 오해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나도 그 사람에 대해서 다 알지 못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사람에 대한 나의 판단도 상당 부분은 오해라고 인정해야 나와 그 사람과의 관계 속에 제대로 된 진실된 대화가 시작되는 것이죠. 온몸에 나병 들린 사람, 이 한 사람이 예수님께 찾아왔습니다. 사람들은 그 사람의 증상만 보죠. 예수님은 그의 인생을 보십니다. 그것을 우리는 어떻게 알 수 있느냐? 13절에 보시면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사람들은 그 사람의 증상을 보면서 그 사람에 대해서 이렇게 저렇게 말합니다. 자기 죄 때문에 그렇다. 저주받았다. 하나님께 버림받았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의 인생을 보시며 그에게 손을 대십니다. 율법으로 금하고 있는 것입니다. 병의 전염을 방지하고자 하는 그런 여러 가지 노력과 상관없이 예수님은 그에게 손을 대십니다.
그리고 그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마찬가지로 예수님은 예수님 앞에 나아가는 모든 사람, 그의 영혼과 그의 육신에 주님의 상처난 손, 피 묻은 손으로 그를 어루만지시고 그를 터치하시고 그를 붙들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 그래서 나아가는 게 중요합니다. 주님 앞에 나아가서 내게 있는 모든 온몸에 나병 들린 내 증상과 내가 여태까지 살면서 내 인생에 꾹꾹 눌러 담아 놓았던 나 이야기와 사연들을 주님 앞에 내어놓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으면 믿을수록 아, 예수 믿는 게 정말 복이구나라고 느끼는 부분이 바로 이런 부분이에요. 사람들에게 다 말할 수 없는 나의 이야기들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주님 앞에서는 아무 염려 근심 없이 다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게 기도 아닙니까? 근데 우리가 기도하지 않고 살아간다라고 할 때 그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주님 앞에 내게 있는 그 모든 사연과 이야기들을 내어놓고 주님의 고침을 받지 않고 그냥 내가 가지고 있는 나의 문제와 상처와 아픔과 내 안에 있는 좌절과 모든 것들을 속에 담아놓은 채 일시적인 위로를 받으면서 그냥 사람들과의 그 즐거운 시간 속에서 그것을 잊으면서 외면하면서 방치해두고 그렇게 살아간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시간을 정해두고 기도하는 시간이 소중한 거예요. 이게 단순히 종교적 의무가 아니고 주님 앞에 내게 있는 모든 것들을 토설해내는 시간입니다. 내 안에 있는 눈물과 아픔과 어려움들을 주님 앞에 내어놓는 시간이고, 그래야만 주님께서 내 영혼에, 내 인생에 간섭하고 개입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이 한 사람, 이 나병 들린 사람에게 손을 내밀어 그에게 너가 깨끗함을 받으라 말씀하셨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이 주님 앞에 내 영혼에 들린 나병, 내 몸에 들린 나병, 내게 있는 아픔과 눈물과 상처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주님께서 내게 손을 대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몸과 영혼을 깨끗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주님 앞에 나아가십시오.
그리고는 예수님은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십니다. 한적한 곳. 예수님도 하나님 앞에 독대하는 시간을 가지셨습니다. 사람들은 다 밀려오고 있습니다. 사람들의 요구에 일일이 다 응대하는 것이 너무나 힘든 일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주님의 공생애를 통해서 주님께 오시는 자들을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언제나 만나 주셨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주님은 단순히 사람들의 요구와 인기에 끌려다니지 아니하시고 한적한 곳을 지키셨습니다. 그 한적한 곳이 주님의 분주한 공생애 사역을 지탱해주는 뿌리였던 겁니다. 우리가 내게 한적한 곳을 내 영혼의 깊이로 깊이 간직할 때만 세상의 세찬 바람 분주하게 돌아가는 일상 가운데서도 우리가 떠내려가지 아니하고 방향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한적한 곳을 절대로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그 주님께서 한적한 곳에서 하나님과 독대하시고 그리고 공생애 사역을 계속하고 계신 장면을 우리는 본문에서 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지금도 또 열심히 가르치고 계십니다. 17절이죠. 가르치고 계실 때에 바리새인과 율법 교사들이 예수님을 감시하기 위해서, 예수님께 허물을 찾기 위해서 그 자리에 와서 앉아 있습니다. 하필 그때에 어떤 사람들이 한 사람 중풍병으로 말미암아 거동조차 할 수 없는 그 사람을 침상에 누여다가 예수님께서 말씀을 가르치시는 그 자리로 왔습니다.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집에 들어갈 수가 없으니까 지붕을 벗겨내고 그리고 침상을 밑으로 달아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을 바라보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여기 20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그들의 믿음, 내 친구와 이 사람의 중풍병 걸린 이 사람의 믿음을 보시고 말씀하십니다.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말씀하십니다.
그러자 여기 있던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기다렸다는 듯이 이야기하죠. 신성모독이다. 어떻게 사람이 죄사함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느냐? 그것은 하나님만이 죄를 사하실 수 있는데 어떻게 당신이 죄사함을 준다는 말이냐? 자, 여기에서부터 성경은 예수님을 대하는 이 서기관 바리새인 종교 지도자들의 적대적인 모습을 굉장히 구체적으로 묘사하기 시작합니다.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바라보는 이 종교 지도자들, 바리새인들, 그들은 예수님이 하나의 한 분의 존경받는 스승으로 머물기를 원하였고 그래야 마땅하다라고 생각했던 겁니다. 근데 예수님은 단순히 병을 고치는 의사나 단순히 뭔가를 진리를 가르치는 교사로 오신 것이 아니라 우리를 영원한 죄와 그 죄로 말미암는 영원한 멸망으로부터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신 우리의 구주가 되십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죄를 사하시는 구주가 되신다는 이 사실, 이것이 신약 성경에서 우리들에게 예수님에 대해서 증거하는 가장 중요한 핵심 진리입니다. 근데 이것은 그냥 한쪽으로 밀쳐놓고 예수님께서 병을 고쳐주시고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기가 막힌 교훈의 레슨, 좋은 진리를, 교훈의 말씀을 주시는 스승으로만 생각하는 그런 신앙의 풍토들이 우리 속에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우리가 천로역정 시리즈의 말씀을 쭉 나누고 있는데요. 거기에서도 우리가 보는 게 그것 아닙니까? 수없이 많은 등장인물들이 있는데요. 등에 죄의 짐을 지고 그 죄의 짐을 인식하고 사는 사람은 크리스천밖에 없었습니다. 다 훌륭하게 다 살아가는 사람들이고 아무 문제 없이 사는 사람들인 것처럼 보여요. 그러나 자기 영혼의 문제를 인식하는 것, 그것이 그 인생의 해답을 찾는 출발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내가 예수를 믿는 게 무슨 의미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내 죄의 문제를 정확하게 인식하지 않고 예수를 믿는다면 그것은 그냥 세상의 종교적인 좋은 가르침을 듣는 것 이상일 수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과 나와의 사이에 막힌 담을 허무시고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시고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 보좌에 앉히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 자녀, 왕의 자녀가 되게 하신 그 놀라운 주님의 구원의 역사, 그것이 저와 여러분에게 최고의 감격과 감동의 조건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게 가장 우리에게 귀한 선물입니다. 그래서 죄사함의 소식을 들었던 이 사람, 그리고 그곳에 있었던 사람들, 그리고 동시에 중풍병에서 나음받은 이 사람, 이들의 반응을 보십시오. 여기에 보시면 25절, 그 사람이 그들 앞에서 곧 일어나 그 누웠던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자기 집으로 돌아갔다. 친구들의 우정을 칭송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 이 일은 하나님 하신 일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아름다운 일들, 우리 인생의 여러 가지 그러한 참 감사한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합니다. 내가 여태까지 살아있는 것도 하나님께 영광 돌릴 일이고, 내가 지금 믿음을 지키고 있는 것도 하나님께 영광 돌릴 일입니다. 내 힘으로 하는 것 아닙니다. 내게 있는 모든 시간, 모든 여건, 모든 사람 다 우리가 하나님 내게 주신 은혜임을 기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이 사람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더니 어떤 변화가 일어났느냐? 그 다음을 보시면 모든 사람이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한 사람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더니 그곳에 있었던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한 사람의 변화가 중요한 겁니다. 그 한 사람, 이 땅을 바꾸는 것도 그 한 사람의 변화에서 시작됩니다. 우리의 이 시대를 바라보면서 아무런 가능성이 없어 보이는 시대에도 한 사람이 변화되고, 한 사람이 깨어 기도하고, 한 사람이 하나님 안에 있는 소망과 비전을 보면 이 땅이 변화되고 세상이 변화되는 줄 믿습니다. 그 한 사람이 중요합니다. 교회에서도 한 사람이 중요하고, 가정에서도 한 사람이 중요하고, 일터에서도 한 사람이 중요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바로 그 한 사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또 하루를 시작합니다. 예수님은 오늘도 가장 병들고 약한 이 사람들을 외면치 아니하시고 그들을 고쳐주시고 회복시켜 주셨던 것처럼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 부르짖는 우리의 기도의 제목, 그 기도의 제목에 담긴 우리 인생 전체를 주님은 바라보시면서 그 손에 안으시고 붙들어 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셔서 그 주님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복된 하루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들 한 사람 한 사람의 인생 속에 있는 수없이 많은 눈물과 아픔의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다 알지 못하지만 주님은 다 아시고, 사람들은 나를 온전히 위로할 수 없지만 주님은 우리를 그 품에 안으시고 어루만지시고 우리를 존귀한 하나님 자녀라 부르시며 고쳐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 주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우리를 그 백성 삼으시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기억합니다. 주님 앞에 나아갈 때마다 우리를 죄를 용서해 주신 하나님, 십자가 보혈로 우리를 씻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딸 되게 하신 그 주님의 사랑을 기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한 사람이 중요함을 오늘 다시 한 번 더 깨닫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가정에서 한 사람이 되게 해 주옵소서. 우리의 일터에서도 바로 그 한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에서도 바로 그 한 사람 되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갈 바를 알 수 없는 상황 가운데서도 나라를 위하여 기도하고 주님 주신 이 조국 대한민국을 사랑하며 주님 앞에 낙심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안에 미래가 있음을 기억하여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들을 변하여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실 하나님의 지혜와 경륜을 믿으며 주님 앞에 무릎 꿇어 기도하는 그 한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하루 오직 주와 동행하고 주께 영광 돌리는 귀한 하루 되게 하실 줄 믿사옵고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